시을, 리을, 미음, 비읍.
일, 이,
니 미음이랑 비읍 구분 못하노.
Secure the area.
뭐고?
Keep the bombs protected.
야, 야, 아무리 그래도 서라벌이라도 서라벌이.
Bomb location compromised. Plan accordingly.
서라벌 개사기.
<laughs> 먹어, 서리벌이고. 먹어. 아니, 지금 오나? 어, 알겠다.
아, 저됐다. 저 새끼는 짭조름하게 보고 있지.
저녁 뭐 시켰는데?
피자, 피자.
알겠다. 어, 내가 지금 시지 즐겁게 spawn kill하고 오인이다. 어, 어,
맞아.
Ten seconds remaining.
저기 배제했어.
그라든지.
야, 안 뚫어도 돼?
깨도 여기 깨도 여기 깨도.
Down to five seconds.
나 spawn kill하고 잠시만.
여기 원래 안 뚫는 건가?
Op fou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
뚫어줄 이- 사람 구함.
말보다는 행동이지.
뭐고 저쪽이고.
어, 근데 이쪽 spawn 아니다. 어, 안 바쁘다.
아, 뚫어도 돼. 뚫으면, 뚫으면 되지.
아니, 열어줄 수 있다. 지금, 음, 이 대 영인. 왜 걔 떡밥이야. 뭐, 아무튼 니,
캄사연. 캄사연.
아니다, 오인팟이라 니 못 낀다, 지금. 니 지금 다 와가나? 이제 맨션 거기네. 아이, 아씨,
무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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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.
왜?
<laughs> 진짜, 퓨즈, 퓨즈가.
저 내가, 내가 왜 맞았지?
Op four located a bomb.
와칸다 포에버!
Protect it.
깜짝이야.
뭐고, 출근 처음 보나?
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.
<laughs> 외조부.
왜 좁고?
If you remain in this
외조부.
아, 잡았나.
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
오케이. 왜 테러 막는다, 그냥.
왔나? 빨리 온나, 빨리 온나, 빨리 온나. 뭐고? 퓨즈 있으니까 큐빈 있는데 다 막아줄게.
저 이거 수술 가능?
야, 디퓨저.
은조부. 어, 알겠다. 열어줄게.
아, 야, 나 트위치 먹었다.
뭐고? 이 층이?
일 층.
아! <laughs>
짭조름.
아, 씨발.
가버림.
You have entered an enemy-controlled area.
야, 개피임, 개피.
Leave now.
부상이다, 부상. 밖에, 지금. 아, 갈 사람이 없구나. 까비.
은조부.
증저부.
발가락 너무 아팠어. 오.
아, 아, 아.
A 창문이에요.
한 놈 남았나?
아, 세 명.
개놈.
이 층.
<laughs> 에이, 이 튀는 거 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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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트위치 트위치.
저쪽 드론.
퓨징은 한 개 남았을걸요? 죽였네.
아, 이 보임 이거?
뭐고? 동균이 큰 그림 그리노.
엔저브.
어. 빵.
근데 글라즈가 정말.
잉 아니에요.
아, 잉 없다.
Op four placed the defuser near a bomb.
어, 잉 연막 없어졌잖아.
Destroy it. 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나이스. 라스.
Located the defuser.
아, 다 잡았네.
Destroy it.
<laughs>
어.
One friendly
아!
아, 계속 깨라, 계속 깨라, 계속
operator remaining.
아!
깨라. 아니다, 제.
Friendly, destroy the defuser.
나이스.
어.
왜? 아, 내 거, 내 거 뺏어감.
네.
이마, 정말, 정말
선진 해체다.
뭐야?
반핀데. 개 아깝다.
이게 해체지.
사단장님 엠브이피 볼 수 있었나? 아깝네.
<laughs>